이제 오늘은 279 미션 두 번째를 알아볼 겁니다. 두 번째 미션 뭐냐? 이거죠. 데미지. 그러니까 이제 체력딜 2배 해라. 이거는 체력딜 3배를 해라. 이런 미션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닥치고 딜 많이 넣어라 이건데, 사실 이걸 깨려면 가장 쉬운 건 자주포입니다. 자주포로 이제 하게 되면 이게 별일이 아니죠. 어디냐? 체력이 400 얼마잖아 얘가. 피통이 많지 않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같이 자주포를 못타도 이거는 그냥 깹니다. 203mm 달고 3방에서 4방 후리면 깨요. 정타만 맞추면 돼. 그걸 갖다 연속으로 3판을 해라 이건데, 일단은 지금 내가 차고에 없기 때문에 그 대신에 구축으로 깰 수 있는 걸 알아보자고. 일단 여기 5대가 있죠. 보면 5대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 피해야 될 건 뭐냐? 얘입니다. 얘는 데미지는 좋은데 맞추기가 어렵고 기동도 좋은 편이 아니라서 각이 잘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웃이야. 안 좋아. T103. 얘는 데미지가 너무 낮아. 근데 싸움은 또 일선 가서 때려 패야 돼. 피통은 또 많아요. 2배 딜은 2500이지만 3배 딜은 3750이기 때문에 어렵지. 이것도 아웃. 이것도 안됩니다. 130. 얘도 안돼. 얘는 피통도 좋고 DPM도 좋고 데미지도 좋은데 못 뚫어. 얘는 반대로 관통이 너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안돼. 얘도 아웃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가능한 게 뭐냐? 여기 수피엠이랑 그 다음에 120FT입니다. 피통도 얘도에 비해서 적고 얘보단 많지만 그 대신 주포 성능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 이걸로 이제 체력 2배 딜 깨려면 5발 박으면 돼요. 딸피 처리한다 치면 6발 정도 한 판에. 그걸 연속으로 3번 하면 되고, 얘는 5발에서 6발, 거의 6발 7발 쏴야 될 거야. 이 친구도. 그 정도 하면 적당할 것 같아. 3배 딜도 어떻게 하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얘 같은 경우는 맵을 거의 안 타니까 가능할 수도 있겠지.
맵배는 다시 풀어주고, 그러면 한번 이번엔 구축으로 해봅시다. 첫 번째 선택지인 120부터 해보죠. 이거 진짜 OP입니다. 상시 판매 골탱 중에서 탁월하게 OP야. 비교가 안 돼요. 목이 안 돌아가는 거 빼고는 다 좋아. 예전에 이제 명중이 좀 지랄같이 좀 튀긴 했는데 그것도 이제 신규 장비 도입 때문에 상관없는 이야기가 됐지. 오, 주강이네. 이 맵은 어떻게 해야 될까? 단순하지만 그냥 라인 가면 됩니다. 얘는 hull down에서 싸울 때 오히려 튼튼해갖고 강해요. 무시를 못해. 속도도 빠르고 선회도 빠르기 때문에 상대한테 측면이 잡혔고 이제 얻어맞을 위험도 적고, hull down하면 이제 방어력 260에서 280까지 나오기 때문에 동티어 골탄이고 뭐가 없어요. 다 튕겨. 그 대신 부각이 조금 불편할 수는 있겠네. 나쁜 건 아닌데 조금 애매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얘 기동 구축이야. 겁나 빨라요 얘. 뭐 좋은 게 있다면 기본 시야가 380m니까 진짜 시야가 필요할 땐 내가 대신 경전 역할을 해줄 수도 있다 이거지. 하여튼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상황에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전차 중 하나야. 문제가 있다면 역시 그거지. 정규 트리가 가망이 없어요. 그게 좀 치명적이야. 정규 트리가 희망이 없어. 이 친구 좀 많이 별로입니다. 아, 액나버리네. 하필 얘냐. 또 너야? 아,
我们只是击中了他们。
악어는 저길 많이 갔네. 포기할까 그냥. 아, 얘랑 싸우기 싫은데 나. 싸우기 싫어 이 친구랑.
我们无法
아, 운 좋네. 이걸 튕기네. 난 잘못 쏜 게 없는데.
탄 어디 가냐? 어허, 어디 뚫렸니? 게임이 참 대놓고인데 왜 이래? 야, 이게 튕겨. 좀 적당히 좀 하지. 튕길 게 튕겨야지. 저게 튕기면 어떡하나? 일단은 뭐 아군이 쌈 싸먹는 구도가 나온 것 같아. 그거랑 별개로. 얘들 망했네. 게임을 뭐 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났어. 얘가 DPM이 얼마나 좋은데 이걸 또 쏠려고 하냐 거기서. 욕심이 많구나 친구가. 게임이 끝났습니다. 난 두 발 박았는데 저기 다 녹았어. 다 어디 갔니? 이러면 이제 뭐다 미션 못 깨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림도 없지. 다음 판에 기약합시다. 에이, 모아서. 좋아. 속도 빠르지, 데미지 좋지, DPM 우월하지, 네, 목이 안 돌아가지. 근데 또 장갑은 좋은 편이야. 어디 뚫렸지? 근데? 아시는 분? 관통 흔적이 안 보인단 말이야. 지금 보면. 대체 어딜 <clears throat> 맞아갖고 뚫린 거야 이게. 하여튼 속도가 빠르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 남은 걸 받아 먹을 때 좋다는 거. 기동이 느린 전차면 이렇게 못하지 이런 건. 일단 빠르면 플러스입니다. 이제 이런 미션은 딜 100, 200이 갈라놓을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기동이 일단 빨라야 돼요. 그래서 이수케이나 이수130이나 T103은 일단 글러 먹었어. 일단 빠르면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어디 갔니? 저기까지 빠졌어? 빠르네. 언제 거기까지 갔대?
오호! 꽃. 뭐야? 어디 맞은 거야? 와, 주포 뚫렸어? 지금? 더럽게 없네. 지금 보니까 주포가 뚫려있어. 갓게임이네. 이게 게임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이번엔 요걸로 해볼게요. 아, 분명한 건 말이야, 수PM으로 주강을 갔다면 딜은 개뿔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을 거야. 뻔합니다. 어떻게 보면 120FT가 진짜 맵을 안 타요. 쟤라서 죽은 더 한 거야. 다른 구축이면 못해 저렇게. 죽어도 못합니다. 터틀 같은 애들은 이제 라인을 올 수는 있지만 느리다 보니까 오기도 전에 얻어맞는단 말이야. 저기는 이제 초반에 빠른 애들이 통행세 걷어버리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맵이 별로 마음에 안 드네. 아, 이 맵도 싫은데. 해안가나 갑시다. 과연 아군 경전이 띄워줄 것인가? 띄워주면 받아먹으면 되거든. 가운데 갈 거야? 아니면 어디 갈 거야? 저쪽 빠지네. 호크는 저기 있고. 3인 저렇게 난입하네. 그러면 상대 경전 여기 없네요. 일단 없어. 이번에 카축이 올라가는 것보단 그냥 미는 게 낫지 않을까? 아예 여기 아예 안 왔거든 얘들?
대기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있어 봅니다. 아예 뒤에 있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네, 간단해요. 내가 이 자리 쓰면 돼. 올라갔어. 아군 경전 일단 중앙을 먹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여기 숲을 끼고 쏘면 됩니다. 이것도 못하는 사람 없지? 되게 쉬워 이거. 그냥 막 온다 막 와. 크로즈 또 저기. 야, 두들겨 맞는데 애들? 개판 보이네. 나 죽어. 저 티어 자주포는 박멸해야 됩니다. <laughs> 아주 끔찍한 애들이야. 이 판도 지금 보면 너무 일방적인데 게임. 뭘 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났어. 이런 판이 걸리면 힘들지. 이 미션 깨려면 조금 뭐라고 할까 <coughs> 늘어져야 돼. 너무 일방적으로 자꾸 게임이 끝나면 뭘 하기도 전에 게임이 끝나갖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힘들어요. 이 별로야. 이런 판. 아야. 이런 판은 사절합니다. 별로. 야! 갓길. 개갓길. 이 게임인가 이게. 말이 되나? 아, 뭐 2분 만에 게임 또 끝났어. 농담하냐 지금? 나하고 장난해? 아, 끝내준 게임이네 정말. 아, 게임이 돌았나 봅니다. 아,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대체. 어우 진짜. 한 판 더 할게. 아니 체력 두 배대를 못하고 있어 지금. 이렇게 자꾸 게임이 나와버리니까 어이가 없네. 아니 평균 딜량이 2600, 2900인데 이렇게 나와야 됩니까 이게. 크레딧 깨알같이 벌리고. 정말 신기한 게임이야. 한 판 더 해볼게요.
딜량 개오지. 와우. 게임 참 희한합니다. 이런 거 보면. 오, 빙하네. 어딜 갈까? 본진 저격자리? 아, 맵이 다 쓰레기야. 나오는 게 어떻게 된 게. 아니, 갓게임이야. 다 쓰레기 맵이야. 수도원, 주강, 빙하. 와, 진짜 이 게임 전설이야. 얘가 지금 맵을 안 타니까 뭐 별말 안 할 건데, 진짜 경전 타고 내가 좀 뭐라고 할까, 어쨌든 그런 거 타고 오면 기분 더럽다. 라인을 갈 수 없는 간맵이야 이 맵은. 라인을 가면 그냥 얻어맞고 죽어요. 얘들 여기 스팟 안 띄우냐? 왜 중앙에서 스팟을 안 띄울까? 여기를 안 봐줘 얘들이. 쏠려고 대기를 하는데 본 애가 없어요. 그냥 올라갔잖아. 장난 아니야 지금? 이걸 또 맞추네. 라스크 욕심부리다 한 대 맞았고. 이 중앙 쓸 때 너무 욕심 부리지 않는 것도 중요해. 숙사모 또 잠들었네. 잠들어버렸어. 맵이 졸라 구리니까 하기 싫었나봐. 쌉인정. 이 맵은 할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헤비가 그냥 맞고 죽는 맵이다 보니까 저렇게 나오는 게 당연한 거야. 어떻게 보면. 누가 하고 싶겠어. 안 그래?
잘 쏘네. 역시 스트랍. 아, 나오자마자 피가 다 빨렸어. 이게 뭐다. 이것이 갓겜의 클래스다. 비빌 수 없는 갓겜의 클래스. 헤비는 쓰레기 병과입니다. 자주포를 타세요, 님들. 자주포를 타면 그냥 클릭질 오지게 하면 돼. 상파에 그냥 눌리네.
击毁敌方坦克。
아, 라인 밀자마자 또 역으로 얻어맞지. 진짜 개오지. 헤비는 여기서 활개를 칠 수 없습니다. 정말 불쌍하군.
击中敌方。
때려라. 아니, 그런 주포 날 뚫려고 그래? 나이스 샷. 아, 얘가 얼마나 장갑이 튼튼한데 겨우 그런 주포 날 괴롭힐라 그래. 일단 양심을 좀 챙기는 게 좋아 보인다, 저 친구. 나 그냥 너 잡으러 간다. 왜냐하면 적군이 보은 애가 없어요. 그럼 나 그냥 얘 잡으면 돼. 가서. 아, 저기서 넘어가면 됩니다. 안 무서워 나. 어딜. 얘가 기동이 정말 좋기 때문에 이 정도 길 막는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얘 그냥 미디움이야. 스트라브는 도망가다 죽을 것 같고 저 못 도망갑니다. 중앙, 그러니까 역라인을 뺏긴 시점에서 저렇게 중앙에 있으면 죽여달라고 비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 맵이 문제예요. 낙장 불입이야. 도망갈 수가 없어, 맵이.
What? Holy shit.
击穿了。
Nice shot.
敌方坦克被击毁。
이 맵은 좀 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개노잼이야, 개노잼. 이렇게 해서 알아봤어요. 이제 소련 중국 2번 미션은 어떻게 한다. 일단 SU-142 그게 있다면 그거 타세요. 그게 가장 쉬워. 근데 내가 진짜 자주포를 안 타고 279를 딸 거야 라는 진짜 독하게 마음 먹은 사람이 있다면 타지 않고 피통적은 130PM이나 이제 120FT 같은 전차가 밀어버리면 됩니다. 정규 트리 애들은 별로예요, 일단. 왜냐면 느려. SU-102는 딜을 못해, 타보면. 그렇다고 다른 걸 탈 수는 없거든. 이수 152도 별로고 정규 트리도 깨긴 힘듭니다. 일단 추천하는 거는 얘랑 얘입니다. 두 대. 이 친구, 이 친구. 그리고 가장 쉬운 건 뭐다, 다시 말하지만 버스 2호 자주포를 타라 이겁니다. 203mm 달고 그냥 쏘기만 하면 달려요. 그냥 끝나. 우수로 그냥 깨. 못 깰 수가 없어요. 굉장히 쉬워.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 미션 또 뭡니까? 볼까? 3번 미션. 15대 부수기. 우수로 깨려면 20대 부수기. 이거네요. 이것도 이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죠. 그러면 여기까지 봐줘서 고맙고, 어쨌든 여러분들 279 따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수고.